지금 오늘 대법원 현장 국감은 대법원이 스스로 자초한 것입니다. 저도 쉬고 싶어요. 국민은 누구도 대법원에 대통령 선거 한 달 앞두고 대통령 후보를 없애라는 권한을 주지 않았습니다. 삼권 분립을 침해한 장본인이 대법원장입니다. 그것을 묻는 국민들께 법원 행정처장님이 국회에 나오셔가지고 너무 답변을 오락가락하셨어요. 처음에는 모든 사건은 대법원에 가면 전자문서화되고 이 사건은 전자문서 7만 페이지를 대법관들이 스캔해 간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다. 대법관이 기록을 안 보고 제출된 문서만으로 판결을 하는 경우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근데 그 후에 법사위 나와서 진술이 저렇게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. 그럼 전자문서화되고 스캔해 갔다니까 로그 기록을 내놓으라고 해도 그것도 안 내놓고 있어요. 종이 기록으로 복사했는지를 종이 그 내용을 내놓으라 그래도 안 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럼 현장에 와서 그것을 보겠다라고 그 결정을 내렸고, 그것은 지난 법사위에서 많은 의원님들이 수차례 말씀을 드렸어요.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이제 와서 여기 현장에 와가지고 이제 와서 알게 됐다, 이런 거 하는지 몰랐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. 이 서류 제출 요구와 관련해서 사실은 저는 좀 유감이 있어요. 왜냐하면 여기에 찬성은 했지만 대법원은 그 전원 합의체에 대해서 그 대법원에 접수되는 상고심, 접수되는 모든 사건이 전원 합의체라고 합니다. 그럼 전원 합의체 사건 작년에 24,044건이라고 합니다. 그럼 24,044건이 대법원에 오자마자 대법관들이 전부 다 일제히 기록을 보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모든 게 전합 사건이라고 하니까요. 회부 절차가 없다고 하니까. 그럼 저는 알고 싶은 거예요. 제가 국민이라면 24,044건을 모두 대법관들이 대법원에 접수되자마자 그 기록을 받는지 전 그거 알고 싶어요. 사실 이 사건 말고도 이 사건도 궁금한데 저 24,044건을 대법관들이 받는 자료를 저는 보고 싶어요. 그것과 포함해서 저는 서류 제출 요구를 하고 싶은데, 다만 오늘은 이 사건에 집중해서 이것을 서류 제출 요구를 하신다고 하니까 여기엔 찬성을 합니다. 그런데 저는 대법원이 오늘 24,044건을 대법관들이 접수되자마자 전부 다 전원 합의체니까 국민들의 사건을 봤다는 그 입증 자료를 내놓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봤으니까 기일이 잡힌 사건들은 모두 이틀 만에 판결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거든요. 그러면